네, 안녕하십니까. 백두산티비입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deep state와 전쟁이 네, 진행 중인데요. 이 deep state와의 투쟁에서 투쟁하는 방법의 차이를 갖는 두 가지의 무력 집단이 있습니다. 하나는 WHITEHAT, 하나는 REDHAT. White Hat은 그래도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deep state를 처형, 처단, 심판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Red Hat은 그래서 너무너무 늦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들의 잘못은 분명하고 따라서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그들에 대한 심판을 해야 된다. 좀 적극적이고 선제적이고 훨씬 더 무력 친화적입니다. 그런데 그 둘 간에 그동안에 좀 사이가 벌어졌었는데요. 최근에 미국에서 허리케인 피해 지역에 나타난 이 DEEPSTATE 악마들의 <clears throat> 만행에 보고, 만행을 보고 White Hat과 Red Hat이 연합하기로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 기사를 지금 네, 마이클 백스터 기자 어젯밤에 올려왔습니다. WHITEHAT and Red Hats form union to end FEMA. FEMA를 종식시키기 위해서 White Hat과 Red Hat이 합쳤다 이겁니다. 스미스 대장 사무실과 미 육군 특전사령부 소식통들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White Hat과 Red Hat은 이념적 차이를 접어두기로 했습니다. 최소한 지금은 말이죠. 친숙한 적인 FEMA와 싸우기 위해서 뭉쳤습니다. 이들이 이, 이념적 차이라고 할 수 있죠. 수단에 적의, 규, 적에 대한 규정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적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한 네, 방법론의 커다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FEMA는 천구백구십삼 년 클린턴이 대통령 시절에 <clears throat> 이들한테 상당한 무력의 권한을 부여한 모양입니다. 그 무력, 보유받은 네, 그 무력으로 애국 시민들을 강탈하고 테러하고 살인하는 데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이게, 이런 건 정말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아, 참. 예. 미국이란 사회에서요. 연방기구라고 하면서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기관이 네, 아무런 견제를 받지 않고, 이건 거의 뭐 깡패 조직이 하는 일들, 깡패 조직도 이런 짓은 안 하죠. 네. 그냥 착한 사람들을 강탈하거나 살인하지는 않잖아요. 깡패들도. 그보다 더 나쁜 이런 짓을 하고 있으니 참 이거는 네, 이, 네. 즉각 처형해야죠, 이런 건. 네. 사회가 살려면. 자, 지난 육 년간 화이트햇들은 FEMA 요원들을 많이 처형했습니다. 네. FEMA 요원들은 어떤 짓을 했습니까? 자연재해 혹은 인공재해 지역에서 무고한 사람들을 약, 학대하고 약탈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브룩 롱, FEMA 국장이었죠. 이 사람도 네, 자리에서 물러났죠. 그리고 현 국장인 딘 크리스웰은 지금 기트모에 수감 중입니다. 그리고 FEMA의 군사기지인 버지니아에 있는 마운트 웨더 비상작전센터, 겉으로 보기에는 뭐 그냥 나지막한 빌딩 몇 개가 있는 건데 이 지하시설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여기를 공격해서 점령했습니다. 이 시설은 뭡니까, 여러분? 잘 아시죠? 비상 이비에스, Emergency Broadcasting System이 가능한 그런 시설을 여기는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화이트햇들이 이비에스를 했을 때 그거에 대응할 수 있는 수단이 FEMA, 딥스는 없어진 거예요. 자, 근데 이 센터는 이름은 아주 그냥 무해하게 마운트 웨더 비상작전센터라니까 무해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전쟁을 수행할 수 있을 정도의 화력이 이 미로 같은 지하시설에 가득 찼다고 합니다. 이렇게 FEMA가 WhiteHat에 의해서 많은 인력과 병력과 기지의 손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힘, 파워를 추구하는 그 욕망은 멈추지 않고 있다고 그래요. 그거는 이 구조의 특성, 특성인데 상부 구조가 절단돼도 그 하위자가 그 자리로 승진해서 지휘하는 그런 생존 구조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기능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 화이트햇도 대규모 차단만이 FEMA를 패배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는 결론을 냈다고 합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네. 네. 화이트햇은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일어난 재해에 즉각 대응을 못했습니다. 여기에 이 재해뿐만 아니라 재해에 도와주고 나온 FEMA의 만행에 대해서 즉각 대응을 못했는데 REDHAT은 즉각 대응을 했습니다. 현역, 제대군인 그리고 지역의 법 집행 요원들로 모인 그런 단체입니다. 이 REDHAT은 네, 커르츠 대령, 이 사람을 지도자로 해서 애시빌에, 여기에 노스캐롤라이나 이 애시빌 피해 지역에 병력을 보내서 여기 FEMA가 여기를 점령하고 약탈하는 것을 중지시켰습니다. 그리고 포위를 했어요. 자, 커리츠 대령, 이게 뭡니까? 네. 반전 사상의 영화. 아, 뭐였죠? 네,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아마겟돈이었나요? 베트남 전쟁을 무대로 한 반전 세상의 영화 당시에 에, 반전 그리고 군의 부패 부, 부조리의 염증을 느껴서, 느껴서 전선에서 이탈해서 베트남의 한 정글 속에 들어가서 자신의 집단들과 같은 생각을 하는 요원들과 뭐랄까요, 네, 비밀 결사체를 유지하면서 네, 세, 전쟁과 부조리에 경종을 울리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요. 그런 그 좀 신화적인 그런 요소를 갖고 있던 그런 인물입니다. 커르츠 대령. 근데 이 REDHAT의 지금 리더도 커르츠 대령이라고 자칭하고 있고 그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FEMA와 에이티에프, 어? 마약, 무슨 <clears throat> 담배 <clears throat> 이 단속 요원들을 영장도 없이 홍수 사태, 홍수와 산사태로 피해를 입은 지역이 가정집에 들어가서 어, 귀중품, 보석, 현금, 그리고 무기를 들고 나오는 거예요. 이런 그런 모습이 REDHAT에 의해서 목격이 됐습니다. 뿐만 아니고 한 나이 많은 여성이 자신의 집에 이 침입, 침입한 이들에 항의하자 그 여자를, 그 나이 많은 여, 여성 노인을 내동댕이 치기도 했어요. 이에 FEMA 요원은 참다가 총을 세 발 쏴서 그 요원들을, 그 요원, 도둑질하는 FEMA 요원을 쓰러뜨리고 나머지 요원들도 마찬가지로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유사 사례들이 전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시민의 헌법적 권리를 침해하는 수십 명의 FEMA 요원들이 REDHAT에 의해서, 해석에 의해서 처리됐다고 합니다. REDHAT도 피해를 입었습니다. 리튬 광산 지역인 침니록에 여기도 재난 피해가 있었는데 수해 허리케인 피해가 있었는데 도착하자마자 이 FEMA 요원들로부터 상당한 저항을 받았다고 그래요. 상당량의 총알과 폭약을 사용하면서 소규모 전투가 계속됐다고 합니다. REDHAT도 그렇고 FEMA 요원들도 그렇고 상당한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열두 명이 당했다고 그랬네요. REDHAT 측에서. 그래서 커러츠 대령의 피해가 상당하니까 스미스 대장에게 지원을 간절히 호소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침니락 지역입니다. 네, 전신주가 무너졌죠. 길이 차단되고 네, 끊겼습니다. 그래서 화이트햇들이 해병과 특전사 요원들을 구성해서 이 REDHAT을 도와줬습니다. 피해 지역 위에 진지를 설치한 네, FEMA 요원들을 사살하고 헬기가 증원부대까지 보내려 했으나 한 대는 격추시키고 한 대는 퇴각시켰다고 합니다. 그 다음날 지역의 연방 요원들이 패배를 하자 그 다음날 연방요원들이 증원군이었어요. 고속도로를 차단하고 WHITEHAT의 항복을 요구까지 했습니다. WHITEHAT이 이에 물을 건너는데 사용하는 특수차량에서 나오는 FEMA 요원들 병력들을 연이어 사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로리다에서도 이와 같은 REDHAT과 FEMA의 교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보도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Red Hat과 White Hat이 지금 일시적으로나마 이렇게 연합 세력이 되었습니다. 일시적 연합 세력이 가능한 것은 둘의 지금 뭐 공동의 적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공동의 적을 처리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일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Red Hat이 그 Red Hat이 현장에서 DEEPS의 무력 기구인 FEMA를 처, 처단하는데 손이 달리자 어, 그 지원을 요청했고 White Hat이 그 지원에 응했기 때문에 네, 이 연합 세력이 가능해진 겁니다. 만약에 네, 너희들끼리 해라, 우리는 어, 법에 따라서 걔네들을 심판하겠다라고 White Hat이 등을 돌렸다면 연합 세력은 구성될 수 없었죠. 그러니까 공동의 적만이 연합의 조건인 것은 아닙니다. 공동의 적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양측이 의견의 일치를 받기 때문에 UNION alliance가 네, 성립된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뭐 이게 좀 먼, 저, 유, 뭐, 먼, 네, analogy일 수는 있지만, 유추일 수는 있지만, 공동의 적이 누구인지는 다 압니다. 그러나 공동의 적을 지금 대응하는 방식에 대해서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얼라이언스 연합이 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적들에 의해서 수탈당하고 강탈당하고 학대당하고 주권이 뺏기고, 예, 나라가 엉망진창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기도만 하면 이루어진다. 어? 평화를 외치면 평화가 온다. 어? 혹은 네, 그런 나약한 수단만을 고집한다면 그런 세력들은 네, 과는 얼라이언스가 이루어질 수 없는 거죠. 네. 얼라이언스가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그 얼라이언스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가 없는 겁니다. 벌어지고 있는 사태에 대한 인식, <clears throat> 그 사태의 위급성, 그 위기의 강도, 거기에 대한 대응의 방법, 대응을 어떻게 되느냐, 방향과 강도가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얼라이언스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같은 진영에 있다고 그래서, 같은 편에 있다고 그래서, 욕만 같이 한다고 해서 Alliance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 네, 그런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 <clears throat> 마이클 백스터 기자가 REDHAT과 WHITEHAT이 계속 연합됐다고, 네, 그게 뭐 커다란 네, 진전인 것처럼 이렇게 연속해서 보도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네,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태가 벌어졌을 때 라이, Red Hat이 도움을 요청했을 때 White Hat이 지원을 안 한다면 그것은 네, 연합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백두산TV 팔이었습니다. 구성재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